비트 도미넌스가 많이 빠져서 알트 불장 조만간이다 이러기도 하더라고요. 어떻게 보실까요? 아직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있고 비트 도미넌스가 계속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서요. 아, 근데 이게 <laughs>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빠진다고 해서 알트 불장 조만간이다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얘는 한 그래도 일, 이 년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. 이게 비트코인 도미넌스 빠진다고 해서 alt로 쏠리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, 예, 나스닥으로 쏠리지 않을까 생각해요. 음. 그리고 비트코인 도미넌스 빠지면은 alt도 같이 빠져. 이게 진짜, 이게 진짜 옛날이랑 같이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? 지금 비트코인 여기서 십만 달러에서 횡보를 하면은 원래 같았으면은 다른 알트 백이십 퍼센트, 이백 퍼센트 떡상한다고요. 원래 옛날이랑 같이 생각했으면은 그게 안 된다고 이제. 그러니까 알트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은요, 옛날 향수병에서 향수병 탈출하세요 제발. 예전 그 알트장. 네, 그러니까 알트 하려면요 여러분들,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그냥 해외 거래소 가서 좀 발굴하세요. 발굴. 그러니까 덱스, 덱스 거래소 아시죠 여러분? 덱스 거래소. 덱스 거래소 가서 거기서 발굴을 하든가 아니면은 그 기존에 해외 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코인 그런 데서 그냥 좀 물량 나오는 거 조금 조금씩 티 안 나게 긁어 모으시던가. 어차피 다 도박이에요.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어차피 도박할 거 그냥 이 둘 중 하나 하든가 아니면은 비트 접에 레버리지 써서 선물하세요. 그러니까 저짓거리 할 거면은 이제 그게 낫습니다. 뭐 알트 한번 봐볼까요? 알트 질문 받겠습니다. 요즘 알트 핫한 거 뭐 있죠? 도지? 도지 한번 볼게요. 차트가 똑같네 다 그냥. 그냥 얘가 지금 이 매물대를 깰 수 있을까요? 여기를? 여기를? 얘 여기 깰려면은 비트코인 이십만 달러는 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아니 십오만, 아니 좀 잘 받아서 십일만 칠천 달러. 네. 비트코인이 십일만 칠천을 가야 도지가 전고 돌파를 할 수도 있다. 그러니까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빠져버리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옛날하고 진짜 같이 생각하면 안 돼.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들어와줘야 alt도 같이 가요. 그러니까 지금 이런 자리가 왜 위험하냐면 얘 여기서 파동 이렇게 절단 내버리고 이렇게 아래로 빠질 수도 있어요. 여기서, 여기서 이런 자리에서 횡보를 하고, 횡보를 하고 이 응축된 힘으로 이렇게 올려주면 좋은데 얘들이 여기서 못 오르면요, 그 압력이 이쪽으로 온다니까, 밑으로.
얘는 이미 들어와 있죠. 그렇다는 것은 그러니까 요 지점 안에서 뭐 이렇게 갈 수, 뚫고 갈 수는 있어요. 그러니까 상승을 제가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. 저희는 매수를 좋게 받아야 되는 입장에서, 예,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 가능성도 있지만, 여기서 그냥 한번 떨어뜨려주고 이렇게 횡보하다가 한번 떨어져주고 여기서 반등하지 않을까? 이렇게 보는 거죠. 예. 이렇게 이 지점에서. 자, 여기서 어찌됐건 박스권을 그릴 텐데 요거 overshooting이라 치고 다시 이 박스 안으로 들어온다고 말했죠. 여기서 이러면은 이런 식으로 박스 하단 한번 건드리게 돼 있다고요. 근데 만약에 지금, 지금 여기 이 박스 위로 요, 요거, 요거를 그냥 상단이라고 치고 얘도 그냥 overshooting이라고 감안하면요, 이 박스 하단에서도 overshooting이 나올 수도 있다고. 이만큼, 이만큼 여기를 건드릴 가능성이 높다고요. 전저 지금 두 번씩이나 건드렸으니까. 오케이? 도지 봐드렸습니다, 저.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도지 매수 받으실 경우에 뭐 이 라인 충분히 기다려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. 요 라인까지 기다려라. 야, 환상이죠, 그쵸 여러분들? 사백육십일 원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. 야, 여기서 물린 것보다 낫잖아. 요것도 근데 만약에 도지 같은 경우에도요, 여기 하락이 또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서 이거 빠지면 그냥 애초에 상승분 다 토한다니까. 이번 연도 작년에 올린, 올린 거 있잖아요. 이거 다 토해낼 듯? 이미 지금 이거 너무 선 넘은 거 아닌가 하락이? 야, 빠지면 볼만하겠는데? 최소 이백구십 원 아닌가? 근데 이것도 있을 수는 있는데 지금 저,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뭐 올리더라도 그냥 이렇게 다시 뺄 것 같다는 얘기죠. 그냥 여기는 각오하셔야 될 듯? 도지는 앞만 봐도 이백구십삼 원 갈 것 같아요. 이 솔라나 차트는 괜찮아요. 예, 여기서 뭐 이렇게 가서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, 얘는 뭐 보니까 기다리면 전고, 전고 뚫겠네요. 예. 와, 많이, 많이 올랐었네요, 솔라나가. 이게 전고점 돌파한 건가? 신고점 갱신한 건가요?
얘는 저도, 얘는 왜 오르는지 저도 이해가 좀 안 돼요. 얘 어차피 뭐 제자리 오겠네. 근데 얘, 그러니까 얘도 장담하는데 얘 반타작 무조건 나요. 지금 자리에서. 예. 얘 반타작 나는 거 일도 아니에요. 저 말했어요. 이만, 이십오만 구천 원대 충분히 가능성 있다. 반타작. 야, 솔라나 이 차트 썩었는데요? 예? 아니, 미쳤는데? 야, 도미넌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빼면은 그냥 답도 없어요, 개미들은. 솔라나 확인되시죠? 저항선. 그쵸? Overshooting 나오고 다시 제 갈 길 가죠. 예. 제가 봤을 땐 여기 한 번 더 건들고, 예, 드랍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 차트가 아주 야물딱지게 빠집니다. 솔라나 보고 계시죠? 이십오만 구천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이 지옥 박스 이제 들어왔어요, 솔라나. 지옥 박스 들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 여기 들어오는 순간 이제 이거 그냥 절단 나면 여기 간다고 봐야죠. 이게 이거 지지 못하면은 쭉 빠져. 내가 경고하는데 이거 솔라나 지금 추가 매수 하시는 분들 조심하세요. 얘는 이거 못 버티면 이거예요. 진짜. 솔라나도 차트가 보세요. 여기 이미 들어왔어요. 또 이 죽음의 박스에. 예. 지금 이 상황에서 여기 박스 들어와 버리면요, 이거 뚫, 이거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가거든요. 아니, 솔라나 상패되는 거 아니야? 바닥이 안 보이는데? 뭐 또 전저점 기준이겠죠. 뭐 전저점 저항 그냥 한 이 정도. 아하, 십삼만, 십삼만 구천 원. 그쵸? 이미 일월 이십사일 날 이십오만 구천 원 회귀 가능성 충분히 있다. 반타작 조심해라 라고 브리핑한 게 여기에요. 여기 지금 최고점. 그쵸? 아마 여기서 제가 브리핑 했을 거예요. 그쵸? 여기서 이 라인에서 횡보까지도 맞췄어요. 횡보까지도 맞췄고, 자, 횡보까지도 맞췄고, 여기서 이거 여기서 잠깐 찍먹한다. 요, 이거 보이시죠? 예. 여기서 이거, 이것도 맞췄어요. 심지어 여기 맞췄어요. 그쵸? 이 라인 보이시죠? 이것도 맞췄어요. 여기 맞고 다시 드랍. 그쵸? 맞고 다시 드랍. 보이시죠? 예, 지금 보이시죠?
야, 솔라나 이렇게 된다고 했지? 야, 미쳤죠? 미쳤어, 미쳤어, 그냥. 이거 솔라나 차트 진짜 오래전에 본 거예요, 여러분들. 아시죠? 야, 이거 뭐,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와, 씨. 이거 이때 한 거야, 이때. 와, 진짜 나 미치긴 했다. 솔직히 여러분들 레전드 인정하십니까? <laughs> 진짜 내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다. 이거 보세요. 삼월 육일날. 이거 보세요, 여러분들. 와, 레전드긴 하다, 나. 야, 이거 얼마 찍은 거야, 저점? 거의 십삼만, 십사만 삼천 원 찍었네요. 아, 이거는 진짜 개쩔지 않나? 내가 생각해도? 와, 솔라나 이거 그 꺼드럭 거리신 분 살아 계실라나? 추매한다고 내가 봤을 때 한 이십, 이십만 원에, 이십오만 원에서 추매했을 것 같은데? 아, 이거 레전드긴 해요, 진짜로. 근데 이게 와, 제가 생각해도 이거 심지어 이거 한 달 전에 한 거, 이지랄 한 거 아니야? 한 달 전에. 한 달 전에 그린 거잖아요. 이더리움 어, 박스 안으로 들어왔네요. 근데 얘 또 여기서 뭐 흔들 거 정도는 생각했잖아요. 여기서 이래버리면 답 없음. 진짜. 뭐 진작에 얘기했었지만 여기 돌파 못하면은 그냥 이게 이렇게 하락이 정배라서 만약에 여기서도 이더 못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드랍 나올 거예요. 드랍 나와서 요 정도, 요 정도 라인까지 각오를 해야 돼요. 왜냐면 여기 이번 턴에 저점을 한 번 더 갱신할 가능성이 높거든요. N자로 빠지면은 여기 거쳐서 여기 예, 이러면 그냥 단기적으로 또 급하게 빠지겠네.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은 그냥 이더리움은 그냥 이거 기다리는 게 나을 듯. 아, 이더리움은 여러분들 이게 현물 하시는 분들 뭐 진짜 현물러들이 질문 주시면은 제가 뭐 답변해드리겠는데, 그래도 뭐 보수적으로 보면요, 어, 뭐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전 열두 시 팔 분 그래도 이더리움 주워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이 선에서, 이 선에서 어, 삼십 퍼센트 정도? 예, 삼백삼십칠만 원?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아, 조금만 더 보수적으로 할래요 이러면은 이더리움은 이백구십육만 원 정도.
차트를 읽어 난 길을 찾아 Come 라인 위로 걸어가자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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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항들 뚫어 가격은 올라 예측은 맞아 결과는 뭐야. 처음엔 몰랐어.